안녕하세요. 성훈현 나르샤 TV 5월 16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특징 종목, 내일 관심 가져볼 종목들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바이오가스 관련해서는 대장으로 지엔씨에너지 움직임 체크하고 있었고요. 자, 아래에서 306 돌파한 이후에 다시 눌러서 481선 지지되고 다시 한번 슈팅 720선에 5,000원 round figure 자리를 지켜주는 지난주 움직임부터 계속 체크했었던 종목인데 오늘 시작하자마자 강하게 상승, 상한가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윗꼬리 남기고 딱 앞서 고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과연 내일 플러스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지 아니면 잠시 또 쉬는 움직임이 나올지 내일 아침에 시가 움직임과 함께 유심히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에코바이오도 306일선 요 자리 지지되는 움직임 체크했었던 종목이고요. 역시나 장중에 한번 따라가는 슈팅이 나온 이후에 자, 6.4% 마감을 했는데 흐름 같이 잘 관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디젠스는 우리가 자동차 부품주 워낙 또 거래에 들어올 때 끼있게 움직이는 종목으로 아래에서 지난주부터 의견을 드렸었던 종목 앞서 고점을 돌파하면서 최근 4거래일 동안의 강한 상승, 오늘도 장중에 상한가까지 올라가면서 지난주에 우리 1200원, 1300원 이런 가격대에서 3000원 코앞까지 올라가는 강한 상승을 보였었던 이 종목이고요. 자, 일진전기도 최근에 고점 자리에서 저점 높여가는 움직임 체크했었던 종목인데 장중에 강하게 슈팅 9000원 코앞까지 올라갔다가 한 14% 넘는 상승을 준 이후에 또 이렇게 또 익절을 할 수 있었던 이런 종목이 있고, 자, 의료 AI 관련해서는 다행히 루닛이 어제 음봉으로 쉬는 움직임 이후에 오늘 다시 한번 6% 상승을 하면서 우상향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서 고점 돌파 관심으로 21선 지지되는 이런 6만원 부근에서 봤었던 종목인데 자, 7만원 안착하면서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자, 루닛이 방향을 잘 잡고 올라간다라면 뷰노, 자, 여기 앞서 고점 돌파 관심으로 보고 있는데 아직은 또 올라가진 못했지만 마찬가지 오늘 양봉으로 잘 마감을 했고요. 자, 뷰노 움직임과 함께, 자, 루닛 움직임과 함께 뷰노도 여기 앞서 고점 치고 가는 흐름이 나오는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또 어제도 앞서 고점 자리 부분에서 토비스 의견을 드렸는데 장중에 한번 슈팅이 나왔고요. 거래가 늘면서 좋은 움직임, 종가로도 우선 크게 밀리지 않았는데 과연 내일 또 윗꼬리 잡으러 가는 흐름이 나오는지 보고 있습니다. 자, 홈센터홀딩스도 자, 윗꼬리 있었던 거래 이후에 자, 21선 이탈하지 않고 저점 높여가는 이런 자리에서 자, 앞서 고점 돌파하는지 내일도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인성정보도 계속 또 이 종목도 크게 밀리지 않고 있는데 아직 비대면 진료 관련한 이슈도 남아있고 계속 유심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파인엠텍이 오늘 잘 마감을 했고요. 제가 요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 그럼 1,500원을 돌파할 때 1,600원부터 좀 접근을 했었는데 다행히 또 윗꼬리 없이 잘 마감을 했고요. 자, 앞서 고점 자리 내일 또 11,500원 요런 넘는 요런 가격이 한번 와줄지 내일 또 유심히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래 지지되는 가격 이후에 또 방향을 돌려주는 이런 종목들도 오늘 거래가 늘면서 잘 마감을 했는데 잘 체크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디엘텍도 앞서 고점 자리까지 올라왔죠. 이 종목도 최근에 종가 고점인 자리를 한번 터치한 이후에 오늘 또 5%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자, 이 종목도 지금 시간에서 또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한 이슈로 좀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또 이런 고점을 치고 가는지 유심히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세토피아도 어제 36일선 지지되는 움직임 체크를 했었던 종목인데 오늘 13.7% 잘 마감을 하면서 또 우상향하고 21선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는지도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고점 자리에서 우리 또 여기 앞서 고점 돌파 관심으로 9,000원대에 봤었던 HD 현대인프라코어, 자, 다시 눌러주는 움직임 체크를 하면서 이 자리를 이탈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다시 한번 양봉으로 돌려주면서 5.5% 상승, 자, 다시 한번 또 방향을 돌려주는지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솔루엠도 마찬가지 관점으로 이런 또 24,800원 이런 자리 지난주부터 이탈하지 않는 가격에서 오늘 4% 상승, 이 종목들이 다시 한번 우상향하면서 앞서 고점 자리 도전하는 흐름 나오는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주 중에 셀바이오 휴먼텍도 이런 또 지지되는 움직임 보면서 의견을 드렸었는데 오늘 음봉으로 살짝 밀리는 듯 하더니 또 시간의 상한가 움직임을 보여지는데 바닥에서 또 거래와 함께 또 내일 강한 움직임이 나오는지 너무 갭 뜬다라면 접근하기엔 어려울 것 같고요. 자, 그 외에 또 슈어소프트테크도 계속 또 오늘도 약보합으로 우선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뭐 자동차 관련한 종목들이 위에서 좀 조정을 주고 있는데 종목은 계속 좀 흐름 신규 주면서 흐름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외에 우리 또 EV 첨단 소재도 우리가 지난주에 금요일날 거래 나오면서 움직임 보면서 어제도 양봉으로 잘 올라섰고요. 오늘 종가로 21선 안착을 하는데 제가 EV 첨단 소재, 그 다음에 다이나믹 디자인, 넥스턴바이오 이렇게 세 개 연관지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EV 첨단 소재가 상승하면서 21선 안착하기는 했지만 요 종목보다는 오늘 다이나믹 디자인이 상한가 가면서 요 종목이 좀 EV 첨단 소재를 끌고 갔습니다. 그래서 내일 또 EV 다이나믹이 또 강하게 요 고점을 8,000원 돌파하면서 올라선다라면 또 EV 첨단 소재도 21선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같이 좀 보면 될 거고요. 요 종목들이 정말 강하게 올라간다라면 그때 넥스턴바이오 움직임 같이 한번 체크를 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제역 관련해서 최근에 대장이었었던 대성미생물이 오늘 음봉으로 또 좀 깊게 밀리는 움직임에서 장중에 또 플러스 10%까지 올라왔죠. 자, 요 종목들보다는 대성미생물이 쉴 때 오늘 뭐 체시스 장중에 강한 슈팅이 나왔고요. 이글벳도 마찬가지 뭐 이제 도지로 마감을 하긴 했지만 아래 위로 엄청 흔들어 놨습니다. 그래도 306 이탈하지는 않죠. 그러는 와중에 또 중앙백신이 다크호스로 올라서면서 여기 터치했었던 306을 여유있게 돌파하고 481선까지 뛰어넘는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오늘 또 우진비앤지가 다시 한번 306선 종가로 안착하는 18% 상승하는 움직임. 그 다음에 또 이제 닭고기 관련해서 최근에 제가 마니커 봤다가 다음날 마니커 FNG가 좀 강한 상승을 보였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마니커 FNG가 장중에 20% 넘는 강한 상승으로 이런 481선 터치하고 종가로 딱 306 자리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서 움직이는 종목들과 함께 마니커 FNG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마니커는 움직임이 조금 약합니다. 이런 앞서 고점에 1,500원 돌파하기는 버거워하는 것 듯 하고요. 그 다음에 정다운도 481선 이런 저항인 자리 올라서면서 좀 따라가는 종목들 흐름은 좀 약하게 나오지만 움직임과 함께 잘 체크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구제역 백신 관련한 이슈로 오디텍이 오늘 장중에 한번 좀 올라오는 듯 했지만 역시나 306 저항 이런 자리에서 윗꼬리 만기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306 이런 자리 지지되고 있는 진바이오텍 이런 종목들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곡물 사료 비료 제가 우선은 한일 사료를 조금 중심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좀 보던 종목이고 어제도 306짜리 지켜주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15% 상승하면서 잘 마감을 했고요. 거래가 늘면서 잘 마감을 했는데 과연 앞서 고점을 치고 가는 흐름이 내일도 나올런지, 오늘은 미래생명자원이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올라갔었던 이런 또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뭐 장중에 누보도 슈팅이 나오긴 했지만 306 안착하기에는 좀 어려웠었던 이런 종목, 그 다음에 뭐 효성 OMB, 팜스토리 그런 움직임들이 살살 나왔고요. 자, 그리고 대한제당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지지되는 움직임, 어제도 양봉이었으면 좋았겠다라고 싶었었던 종목인데 오늘 이 종목도 다행히 또 보합권에서 좀 3,500원 부근에서 좀 매수를 했는데 다행히 종가로는 좀 올라서서 마감을 했고요. 이 종목이 좀 상승을 해주는지 같이 좀 체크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한제당이 올라야 삼양사도 따라 올라가고요. 그러면서 또 같이 이슈 있었던 크라운제과 이런 종목들은 또 앞서 말씀드린 대한제당 비롯해서 강하게 또 고점에서 마감을 할 때 그때 좀 따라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좀 체크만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엔터 관련한 종목들이 또 정말 어마무시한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YG엔터가 앞서 고점 자리에서 실적 이슈로 상승을 하고 어제 도지로 또 하루 쉰 이후에 오늘도 9.4% 상승. 자, 요 움직임을 JYP가 따라가고 있죠. 자, 요 종목도 앞서 고점 부근에서 슬금슬금 올라오더니 오늘 또 갭으로 뜨면서 20% 넘는 강한 상승. 자, YG처럼 한번 슈팅 이후에 슈팅 또 하루 쉬고 올라갈런지 더 치고 가는 흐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엔터주 강한 움직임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우리가 보고 있었던 엔터주, 우리 바닥에서 판타지오 움직임, 동전주이긴 하지만 또 거래 나오는 움직임과 함께 121선 안착하는 움직임, 이런 400원 후반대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고요. 어제 아래꼬리 달고 잘 자리를 살려놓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인데 이 종목도 장중에 29% 상한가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자, 윗꼬리 남기고 우선 여기 306선 종가로 안착하는 15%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시간외에서도 지금 상승을 보여주면서 내일 좀 한번 또 움직임이 나올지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이제는 이제 306 이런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가 중요한 위치죠. 자, 그리고 SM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여기 61선 이런 자리에서 아직 머물고 있는데, 이 종목도 뭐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오면 뭐 그때 볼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이제 YG나 또 이제 JYP가 또 위에서 한풀 꺾인다라면 또 힘내고 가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참고하면서 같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관련한 종목들, 오늘 야스가 장중에 어제 좀 이쁘지 않게 마감을 했었던 종목이거든요. 우리가 제가 체크해 놨었던 가격을 이탈하면서 물론 거래는 없었는데, 자, 그러더니 오늘 장중에 거래 넣으면서 장중에 20% 넘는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러면서 또 306 부근에서 신도기연도 20% 넘는 강한 상승이 보여줬었고, 자, HB 테크놀로지가 그나마 이런 장기 평선 자리에서 21선 안착하는 9.4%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우리 ENL도 장중에 슈팅, 자, 역시나 306 요때 안착하지 못했었던 종목인데 오늘도 또 장중에 슈팅을 주긴 했지만 또 윗꼬리 길게 남겼었던 이런 종목이고요. 자, 루멘스는 21선 이탈하지 않으면 움직임 좀 계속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우선 앞에 강한 거래가 나왔었던 종목이라서 21선 이런 자리에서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보고 있고요. 그 외에 오늘 라온텍 어제 이쁘지 않게 마감을 하더니 그나마 오늘 좀 자리를 같이 살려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 종목도 조금 더 내려와서 좀 매수 기회, 이런 21선 자리에서는 조금 손절 잡고 조금 한번 집중해서 보려고 <laughs> 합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선익 시스템도 오늘 어제도 306선 우리 36일선 우리 지지반등 보는 자리를 이탈을 했었는데, 우선 또 좀 올라서지는 못하고 우선 도지로 마감을 하는데, 다시 한번 올라와서 이런 자리에 올라올 때 그때 좀 관점으로 또 앞서 고점을 돌파하는 타이밍이 나오는지 조금 더 여유있게 보려고 하고요. 자, 선익 시스템 움직임과 함께 차트는 동아엘텍이 좀 비슷하죠. 그래서 선익 시스템 움직임과 함께 동아엘텍 이 종목은 같이 흐름 지켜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 관련해서 어제도 시간의 움직임과 함께 우리 SJM, SJM 홀딩스 두 개 움직임 말씀드렸었던 종목인데, 오늘 시가 플러스로 시작을 하면서 이 종목도 눌러놓을 때 어제 거래 없이 306 이런 720선 자리를 아래꼬리 찍고 살려놓더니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자, SJM 강한 상승과 함께 SJM 홀딩스도 자, 윗꼬리 있지만 17% 상승, 뭐 바닥에서부터 정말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틀 거래 없이 쉬었던 네오오토가 오늘 좀 장중에 강한 움직임과 함께 상한가 터치하고 또 20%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자, 아진산업도 음봉이긴 하지만 또 장중에 강한 슈팅 이후에 4.5% 우리가 여기 앞서 고점 돌파 관심으로 이런 4,000원대 봤었던 종목이 6,000원 장중에 훌쩍 넘는 이런 가격까지 올라왔었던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평화홀딩스 앞에 끼있게 움직였었던 종목 눌러놨었다가 장중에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좀 윗꼬리 남겼었던 평화홀딩스, 평화산업 이런 움직임도 있었고요. 그러면서 두올이 이런 306 슬금슬금 거래가 평소에 없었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좀 멀리 관심 종목에 두 개만 있었던 종목인데 장기평선 돌파하면서 상한가까지 올라섰고요. 좀 제가 궁금한 종목들이 지금 경창산업도 306 자리에서 강하게 올라선 이후에 지금 5일선 이탈하지 않고 자리를 버텨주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서 한번 또 윗꼬리가 있더라도 치고 가는 흐름이 나올런지 또 아니면 여기서 또 꺾여 내려올런지 보고 있고요. 캐스텍코리아도 마찬가지 관점에서 306 자리에서 지난주에 강한 슈팅 이후에 어제 오늘 자리를 지켜주고 있으면서 거래 없이 지켜주고 있는데 거래가 늘면서 한번 또 슈팅을 줄런지 장중에 좀 보고 있는 이런 종목들, 그리고 또 SM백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런 아래에서 지지되면서 한번 좀 고개를 드는, 최근에 뭐 자동차 움직임들 나오는 데 비해서 좀 얌전했었던 이런 종목들도 흐름 계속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306 자리 부근에서 거래 나오면서의 또 윈텍 움직임 체크를 하고 이런 핑크색의 121선 돌파 여부 지난주에도 우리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는데 어제 양봉으로 잘 올라서고 오늘도 장중에 강한 슈팅 그리고 또 5% 상승을 했는데, 자, 이런 가격적 한 5,500원 이런 또 61선과 내려오는 36일선 이런 자리는 좀 강한 저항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도 5,000원 올라올 때 조금씩 좀 비중 줄여서 보고 있는데 내일 좀 바로 치고 올라가 주면 익절하고 나오려고 하고요. 만약에 밀린다라고 하면은 또 비중 조절해 놓고 좀 아래에서 4,000원 초반대나 이런 가격에서 한번 좀 움직임 보려고 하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이런 또 306 돌파하고 이런 121선 기준으로 보고 있는 종목은 래몽래인입니다. 자, 래몽래인 요때도 306 돌파하고 요때 121선을 못 넘고 내려왔어요. 그러더니 최근에 다시 한번 121선 터치를 하고 오늘도 양봉으로 종가 윗꼬리 없이 딱 마감을 했는데 내일 좀 플러스로 올라선다라면 한 번쯤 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위치에서 관심 갖고 보려고 하고요. 자, 그리고 306선 자리 부근에서 자, 여기 481선과 306 자리 부근에서의 이런 박스 안에서의 방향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었던 KC코트렐도 오늘 다행히 또 9.6% 상승을 하면서 21선 다시 한번 돌려놓고 안착하는 움직임. 자, 이 종목도 계속 좀 흐름 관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GS글로벌도 지금 윗꼬리가 있습니다. 장중에 올라올 때마다 윗꼬리가 있긴 하지만 21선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계속 좀 흐름 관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제 제가 이제 여름 관련한 종목들 오늘 좀 쉬면서 살짝 또 음봉으로 다 밀리긴 했지만 그 와중에 빙그레가 오늘 <laughs> 거래가 터지면서 좀 기술적으로도 참 재밌죠. 306짜리 저항이었었고 내려와서 21선 이탈하지 않고 저점 높여가면서 어제 306짜리에서 종가로 고개를 들더니 오늘 플러스로 시작을 하면서 481선까지 돌파하는 강한 상승으로 6.4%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 외에 또 유진투자증권 우리 306 도저 여기 올라오는 이런 타이밍부터 말씀드리면서 앞서 고점 이런 중요한 자리를 지금 지지를 하고 있죠. 이탈하지 않고 있는데 자, 지금 2970원 이런 자리를 이탈하지, 종가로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위로 올라선다라면 481선을 돌파하는지 이 관점으로 좀 지켜보고 있고요. 또 306 돌파한 이후에 계속 좀 아래꼬리 남기면서 자리를 잘 버텨주고 있는 네오팜 흐름도 계속 좀 체크를 해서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SK렌터카, 그 다음에 SK스퀘어 이런 306 자리에서 좀 밀리지 않고 있는 이런 종목들은 계속 좀 흐름 지켜보려고 하고요. 지금 종가로 어제 윗꼬리 있었지만 오늘 또 종가로 306 자리 안착하고 마감한 CCS 흐름도 한번 내일 좀 올라온다라면 또 이런 481선 이런 자리까지 한번 움직임 체크를 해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4CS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은 조금 천천히 볼게요. 오늘 좀 거래가 실리면서 좀 다시 한번 좀 강하게 올라오는 흐름이 아니라면 좀 여유 있게 봐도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306 아래 밀렸다가 올라오는 이런 종목이고요. 이 자리에서 부근에서 306 부근에서 워낙 또 끼있게 움직였었던 종목이기에 관심권에 놓아두려고 하고요. 오늘 KH 바텍이 이 종목도 306 종가로 이탈은 한 적이 없죠. 자, 그런 움직임에서 오늘 대량 거래와 함께 또 위에 있는 앞서 고점과 또 장기 평선 또 강하게 돌파하면서 종가로 16% 강한 상승으로 마감을 해서 내일 과연 어떤 움직임 보여질지 체크를 해서 보려고 합니다. 자, 306 아래에는 있지만 돌파 관심으로 봤었던 우리 케스피온 장중에 한번 슈팅을 줬고요. 종가로 306 자리에서 딱 마감을 했는데 내일 좀 플러스로 올라선다라면 손절, 오늘 종가 손절 잡고 한번 움직임 보려고 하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인터플렉스도 계속 306 자리 부근에서 밀리지 않고 도전하고 있는 움직임 보고 있습니다. GL팜텍도 오늘 306 자리를 종가로 이탈을 하긴 했는데 다시 한번 올라와서 안착하는 움직임 체크를 하고 그때 좀 관심 두고 보려고 하고요. 세아도 크게 밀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서 봅니다. 오늘 또 서울리거가 장중 아침에 이제 시작하자마자 또 강한 상승과 함께 장중에 상한가를 보였었죠. 지금 STO 관련한 이슈로 이 종목도 앞서 이런 306 부근 살짝 올라오는 듯 했지만 밀려 내려왔고 오늘 종가로도 안착을 못했는데 과연 내일 움직임이 다시 한번 이런 306 자리에 붙여놓는지 흐름을 좀 체크를 하면서 보려고 하는 종목이고요. 프롬바이오도 계속 306 부근에서 크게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움직임 306 안착하는 움직임이 나오면 꼭 관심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느도 306 터치한 이후에 오늘도 좀 거래가 늘면서 또 윗꼬리 남기고 마감을 했고요. 과연 이런 또 720선 이런 자리, 121선 요 핑크색 이런 자리를 조금 안착하면서 또 양봉으로 방향을 돌려주는지 여부 그때 확인하면서 내려오는 306선 이런 자리에서의 움직임, 또 바닥에서 거래 들어온 종목으로 체크를 해서 봅니다. 자, 대우부품도 다시 306 아래 내려오긴 했지만 다시 여기 1800원에 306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면 꼭 체크를 하면서 다시 한번 또 이런 앞서 고점 또 내려오는 481선 이런 부분에서의 움직임 한번 좀 기대를 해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YOM 기억하시죠? 여기 바닥에서 480, 오늘 왜 이렇게 헷갈리죠? 121선, 핑크색 121선 자리를 안착을 한 이후에 어제도 아래꼬리 밀리는 듯 했지만 아래꼬리 달고 다시 보합권까지 살려놨었던 종목인데 오늘도 거래가 크게 줄지 않고 오늘 8% 넘게 상승을 하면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계속 좀 흐름 관찰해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 외에 뭐 범양건영 움직임 계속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고, 이 종목도 조금 더 치고 올라가서 다시 한번 지금 121선 저항은 또 강한 종목이고 다시 한 그 부근까지 한번 올라오는지 여부, 그 다음에 LG이노텍도 오늘 장중에 밀리는 듯 했지만 종가로 121선 살려놓고 있어서 다시 한번 좀 거래가 늘고 방향을 위로 잡는지 보고 있습니다. 자, 롯데렌탈도 바로 121선 종가로 이탈을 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도 다시 한번 앞에 한번 좀 거래가 들어왔었던 종목인데 지금은 거래가 많지 않습니다. 다시 거래가 좀 실리면서 올라오는지 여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바이넥스도 종가로 306, 오늘 입에 붙었네요. 121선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데, 자, 핑크색 121선 만약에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거나 종가로 이런 자리를 이탈을 하면 보지 않으려고 하고요. 다만 바닥에서 거래가 좀 강하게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올 때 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SG 지지 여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오크레마도 이런 36일선 여기서 이탈하면 시간 걸립니다. 앞에 거래가 강하게 들어온 종목들이라서 지지 여부와 함께 방향을 돌려줄 때 한번 좀 그 거래가 들어오면서 또 기술적 반등이 세게 나오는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핀텔도 21선 지지하는지 여부를 계속 좀 체크를 하면서 이런 또 7,000원 아래에서만 슬금슬금 손절 짧게 잡고 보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휴엠앤씨 같은 경우에도 21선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반등 나오는지 이런 종목들 천천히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오늘 메타바이오메드가 오늘 상한가로 장기이평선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요. 자, 한세엠케이도 상한가긴 한데 딱 공교롭게도 306 자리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내일 다시 한번 치고 가는 흐름이 나오는지 보고 있는 두 종목. 자, 메이슨캐피탈도 동전주이긴 하지만 또 앞서 고점 부근까지 장중에 강한 움직임, 우선 또 거래 바닥에서 거래가 터진 종목으로 한번 관심권에 넣어두고 천천히 흐름 보려고 하는 종목들이고요. 지금 고점 자리에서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종목들 말씀드리기가 되게 좀 부담이 됩니다. 오늘 종목들 움직임들이 장중에 너무 좀 어이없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세동도 좀 치고 가는 흐름이 나오더니 앞서 고점 자리에서 음봉으로 훅 떨어뜨려 놓고요. 뭐 넥센타이어는 오늘 말도 안 되죠. 이런 <laughs> 앞서 고점 치고 나서 이런 9,000원이나 뭐 아니면 21선 지지를 좀 내려놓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오늘 뭐 16% 하락으로 또 거래가 터지면서 좀 어이없게 이렇게 빠지는 종목들, 뭐 금호타이어도 21선 지켜주긴 했지만 이런 고점 자리에서 밀리는 종목들이 많아서 좀 많이 부담되기는 합니다. 뭐 이제 한국내화도 장중에 이 종목도 VI까지 <laughs> 들어갔었던 이런 종목이거든요. 아, 여기서 좀 방향을 돌려주나 기대를 했었던 종목인데 막판에 훅 떨어뜨려 놓고요. 뭐 한일화학도 마찬가지 그런 종목들이 좀 매매할 때 장중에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올라오는 종목들은 꼭 잘 챙겨가면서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커패시터 관련한 종목들도 성호전자도 최근에 또 3거래일 단일가 거래 이후에 오늘 아침부터 좀 강하게 한번 상승을 줬었던 종목이고 윗골이 있긴 하지만 또 내일도 한번 상승이 나오는지 기대를 해보면서 성문전자도 또 아래 많이 내려온 종목들 이런 또 거래 없이 많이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언제든지 또 끼있게 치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은 흐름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양도 마찬가지 지금 중요한 가격대죠. 4,300원 이탈하지 않고 21선 올라오는 이런 자리가 지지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화천기계가 오늘 장중에 또 강한 슈팅을 한번 줬습니다. 거래가 늘면서 또 윗골이 있긴 하지만 7% 종가 잘 마감을 하긴 했는데 지금 조국 말고 이제 조민 출마설 이런 부분도 좀 부각이 되면서 계속 좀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좀 흐름 관찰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삼화전자도 오늘 양봉으로 좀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여기서 좀 반등이 나올런지 삼화전자, 삼화전기, 그 다음에 뭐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그 다음에 이런 또 커패시티, 그 다음 좀 페라이트, 그리고 또 희토류 이런 관련한 종목들도 한 번은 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을 기대하면서 좀 장중에 계속 좀 흐름 보고 있는 이런 종목들입니다. 자, 그리고 DB가 지금 36일선 이런 21선 이런 자리에서 오늘 6.5% 상승을 했는데 조금 더 올라서면서 안착을 하는지 내일 좀 지켜보려고 하고요. 아바코도 어제 말씀드렸지만 요 자리 18,000원을 안착하는 움직임이 나와야 됩니다. 좀 거래가 실리면 좋을 것 같고, 자, 시장 움직임과 함께 이런 종목들이 안착을 하는지 앞에 좀 끼있게 움직였었던 이런 종목들로 계속 보고 있고요. 자, 비슷한 자리에서 지금 경동인베스트가 그 자리를 오늘 안착을 했죠. 거래가 늘면서 15% 넘는 상승으로 좋은 자리를 종가로 마감을 하긴 했으나 시간외에서 밀려버렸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우선 지금 바닥에서 또 지난주 금요일과 오늘 들어온 거래가 좋아서 우선은 보곤 있는데 내일 뭐 크게 밀릴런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런지 우선 좀 관심에 두고 한번 좀 체크를 해서 보려고 합니다. 아침부터 좀 접근하기에는 또 많이 좀 시가가 밀리면 제가 또 시가 마이너스인 종목들은 아침부터 좀 접근을 하지 않아서 플러스일 때만 제가 좀 종목들 선별해서 하다 보니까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종가 움직임과 함께 좀 우선 거래 들어온 종목이라서 좀 내일 어떻게 마감하는지 좀 궁금한 이런 관점에서 보고 있고요. 그 외에 오늘 폴라리스 오피스도 오늘 13% 뭐 실적 관련한 이슈로 좀 상승을 했고, 폴라리스 세원, 우노, 세원 같은 경우는 지금 306 자리 부근에서의 움직임으로 보고 있는데 아래에서 윗골이 있지만 거래들이 좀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306 안착하는지, 뭐 그다음에 폴라리스 우노도 요때 한번 거래가 강하게 있었는데 워낙 좀 바닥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앞서 이제 폴라리스 움직임들과 함께 같이 우선 체크는 해서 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뭐 가온전선이 오늘 시작하자마자 갭 뜨면서 강한 슈팅, 뭐 대한전선, 뭐 대원전선 이런 종목들이 오늘 또 실적 관련한 이런 이슈로 좀 부각이 됐는데 또 다시 한번 방향을 돌려줄지는 천천히 흐름 보면서 체크를 해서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면서 수익 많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